호세아 십이 장입니다. 에브라임은 바람을 먹으며 동풍을 따라가서 종일토록 거짓과 포악을 더하여 앗수르와 계약을 맺고 기름을 애굽에 보내도다.
여호와께서 이러한 논쟁하시고 야곱을 그의 행위대로 벌하시며 그의 행위대로 그에게 보응하시리라.
야곱은 모태에서 그의 형의 발뒤꿈치를 잡았고 또 힘으로는 하나님과 겨루되
천사와 겨루어 이기고 그에게 간구하였으나 하나님은 벨에서 그를 만나셨고 거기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셨나니
여호와는 만군의 하나님이시라. 여호와는 그를 기억하게 하는 이름이니라.
그런즉 너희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인애와 정의를 지키며 항상 너희 하나님을 바랄지어다.
호세아 십이 장 칠 절입니다. 그는 상인이라 손에 거짓 저울을 가지고 속이기를 좋아하는도다.
에브라임이 말하되 나는 실로 부자라. 내가 재물을 얻었는데 내가 수고한 모든 것 중에서 제하할 만한 후예를 내게서 찾아낼 자가 없으리라.
호세아 십이 장 구 절입니다. 내가 애굽 땅에 있을 때부터 나는 네 하나님 여호와니라. 내가 너로 다시 장막에 거주하게 하기를 명절날에 하던 것 같게 하리라.
내가 여러 선지자에게 말하였고 이상을 많이 보였으며 선지자들을 통하여 비유를 베풀었노라.
길르앗은 불의한 것이냐? 과연 그러하다. 그들은 거짓되도다. 길갈에서는 무리가 수송아지로 제사를 드리며 그 제단은 밭이랑에 쌓인 돌무더기 같도다.
야곱이 아람의 들로 도망하였으며 이스라엘이 아내를 얻기 위하여 산을 섬기며 아내를 얻기 위하여 양을 쳤고
여호와께서는 한 선지자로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셨고 이스라엘이 한 선지자로 보호받았거늘 에브라임이 경노하게 하며 극심하여 그의 주께서 그의 피로 그의 위에 머물러 있게 하시며 그의 수치를 그에게 돌리시리라. 아멘. 어, 자꾸 에브라임, 에브라임이라고 하는 것은요, 북이스라엘을 말하는 것입니다. 북이스라엘의 대표적인 지파가 에브라임이기 때문에 이것 좀 기억하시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에브라임이라 그러면 아, 북이스라엘을 지칭하는구나. 아, 오늘 본문에 에브라임이 자주 등장하죠. 어, 십이 장은 하나님께서 이 야곱과의 추억, 이스라엘과의 추억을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야곱인 건 아시죠? 야곱을 향하여서 하나님께서 얍복강에서 씨름한 이후에 너는 이스라엘이라 부를 것이다 이름을 바꿔주시잖아요. 이 이스라엘과의 추억을 오늘 하나님께서 많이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삼 절부터 시작이 되죠. 삼 절에 보면 이스라엘이 태어나던 날, 야곱이 태어나던 날 그의 형 발 뒤꿈치를 잡았던 그 일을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 있고, 또 삼 절 하반절부터 사 절에 보면 하나님과 씨름하여서 야곱이 이겼던, 하나님과 씨름하던 그것을 추억하시고, 또 형의, 형의 위협을 피해서 베델로 가다가 베델에서 하나님이 만나주셨던 사닥다리 가운데서 만나주시고 또 야곱에게 약속해 주셨던 그 일들을 추억하고 있고요. 또 십이 절에 보면은 이제 밧단아람 외삼촌 집으로 가, 가는 길에 아람의 들로 그 도망하던 광야길에서 하나님이 함께 해주셨던 그 일을 추억하고, 또 외삼촌의 집에서 그 아내를 얻기 위해서, 라헬을 얻기 위해서 정말 고생하면서 양을 쳤던 그러한 일들, 그래서 라헬을 얻고 레아를 얻었던 그 양칠 때 하나님께서 도와주셨던 그 일들, 그리고 십삼 절에는 이스라엘이 나중에 이제 칠십 명이 이스라엘의 일가, 야곱의 일가가 애굽으로 내려가잖아요. 애굽에 내려가서 고통 가운데 부르짖는 이스라엘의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모세를 보내가지고 구원하셨던 일, 그리고 광야 길에서 보호하셨던 그 일들을 하나님께서 추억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스라엘은 누구를 섬겨야 되죠? 권씨 가문의 그 같은 마을의 종씨 가운데 하나님께서 나를 택하셨다면, 우리 가정을 부르셨다면은 우리가, 내가 누구를 섬, 우리 가정이 내가 누구를 섬겨야 되는 거죠? 하나님께서 오늘 십이 장에서 우리에게 묻는 질문은 아주 단순합니다. 하나님께서 이동희와 어릴 적에도 함께 해주셨고, 그리고 어려울 때 나를 도와주셨으며 지금도 함께 하시고 있다면 이동희가 누굴 섬겨야 되는 것이죠? 질문은 간단합니다. 대답도 간단하고요. 그리고 이스라엘은 그런데 어떻게 했다는 것입니까? 일 절을 보십시오. 이스라엘이 어떻게 했는가? 에브라임은 바람을 먹으며 동풍을 따라가서 종일토록 거짓과 포악을 더하여 앗수르와 계약을 맺고 기름을 애굽에 보냈도다. 이스라엘은 거짓되게 행했다는 것입니다. 겉으로는 하나님을 섬기는 척하면서 실상은 바알을 섬겼으며, 또한 하나님을 의지해야 되는데 애굽을 의지하고 앗수르를 의지했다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결국 하나님께서 이러한 이스라엘을 심판하실 수밖에 없었다는 것이 오늘 본문의 내용인데요. 그럼 우리가 누구를 섬겨야 되는가? 답은 간단합니다. 우리를 죄에서 구원해 주시고 마귀의 종에게서 해방시켜 주실 뿐만 아니라 나를 도와주시고 지금도 나와 함께 하시는, 인도하시는 그분을 섬겨야 된다라는 이야기를 사실은 오늘 본문에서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그렇지를 못하더라는 것입니다. 거짓되더라는 것이죠. 제가 아는 어느 목사님, 전라도 뭐 그리 크지 않은 시골 교회, 그 교회 마을에 한 성, 한 사람이 귀신 들려가지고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거의 사람이 아니에요. 사람이라고 할 수 없는 그런 사람을 교회가 오랫동안 기도하고 목사님이 기도해 주어서 그 사람을 정말 사람 만들어줬습니다. 그러니 그 사람이 교회를 출석하게 되었죠. 또 교회를 조금 다니다가 조금 어려운 일이 있으니까 곧바로 교회를 떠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배신감이 얼마나 컸을까? 목사님은 또 얼마나 배신감이 들었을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 속에 이런 모습이 없습니까? 하나님께서 나를 어떻게 구원해 주시고 나를 어떻게 택하셨으며 어떻게 도와주셨고 지금도 어떻게 함께 하시고 있는데 또 인도하시고 있는데 우리 속에는 거짓되게 겉으로 하나님을 섬기는 척하지만 실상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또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는, 다른 것을 의지하는 모습이 우리 속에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이것은 결국 하나님의 심판을 북이스라엘이 받게 된 원인입니다. 여러분, 현명하게 잘 생각하시기를 바라고요. 특별히 오늘 본문 결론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육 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육 절 말씀 시작. 그런즉 너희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인애와 정의를 지키고 항상 너희 하나님을 바랄지어다. 혹시 내가 그러했을지라도 하나님께서 다시 돌아와, 여기서 가장 중요한 단어는 항상입니다. 항상 하나님을 바라라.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을 의지하라. 하나님과 함께하라. 항상 하나님을 바라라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나를 구원하시고 나와 함께하시고 나를 도와주시는, 또 나를 만드시고 나를 택정하시고 또 나의 구주가 되시는 그 하나님, 그 한 분만을 섬기시고 그 하나님을 항상 바라는 저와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스라엘은 어떠한 존재였는지, 하나님이 그들에게 어떤 분이셨는지, 그들이 그것을 잊어버리고 참 거짓되이 행하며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엉뚱한 것을 섬기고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 우리 속에도 이러한 모습이 있음을 솔직히 고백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배신감을 느끼실 때도 있을 것이고 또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으며 다른 것을 의지하고 살 때가 많이 있습니다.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셔서 진정 나의 구원자 되시고 또 나를 만드시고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만을 섬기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항상 하나님만을 바라는 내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사랑이 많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